예, 오늘은 어머니 날을 맞아서 드리는 주일 예배입니다. 해마다 이 날이 되면 성경 속의 어머니들 역할을 한 분들을 이렇게 묵상을 많이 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이삭의 어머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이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묵상이 되는 분들입니다. 오늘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라고 하는 그녀를 좀 묵상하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중요하게 읽혀지는 미드라시와 탈무드에서 이 요게벳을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이스라엘의 미래를 형성한 어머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이스라엘의 정신적인 구심점이 되는 모세오경을 기록하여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기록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고, 아들 아론은 첫 대제사장으로서 성전 제사의 문화를 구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딸 미리암은 여성 지도자로서의 본을 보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 자녀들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기초를 놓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형성한 어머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 그녀를 소개하면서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인이라는 이 소식만, 정보만 소개해 주죠. 아버지도 레위인, 어머니도 레위인이다. 그런데 민수기 26장 59절에 가면 이름을 다 소개를 해줘요. 모세의 아버지 이름은 아므람이라는 사람이고 어머니는 요게벳이다 그래요. 일찍이 미리암을 낳고 아론을 낳고 3년 뒤 모세를 낳게 되는데, 모세를 낳을 때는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다고 소개를 합니다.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인구가 늘어나는 것을 억제시키고자 남자아이가 낳으면 모두 나일강에 던져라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 끔찍한 명령을 내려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많은 아이들 중에 한 명이 되어야 될 아이로 모세가 태어났어요. 그럼 우리가 이 장면에서 우리 아이가 태어나는 시대, 그거는 우리가 정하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을 미국에 와서 낳으리라고 계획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그냥 여러 삶의 환경을 따라 걸어오다 보니 아이가 그 시대 가운데 태어나게 된 것 아닙니까? 제가 장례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서 그분들의 나이에 젊은 시절이 어떠했는가 그 시대를 이렇게 한번 유추해 보거든요. 그런데 정말 요즘에 이렇게 한 몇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을 보면은 태어날 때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한국말을 제대로 배우기 어려웠고 정말 그런 어떤 너무나 암울한 시대에 태어나서 자녀들을 데리고 그 삶을 살아낸다고 하는 것이 참 어두운 시대, 그런 시대에 젊은 시절을 보내고 그 아이들을 그렇게 양육했다고 하는 부분들, 그걸 나눌 때 참 그 자녀들이 눈물을 적시면서 그분의 그 젊은 시절을 회상을 할 때 굉장히 존경스럽고 그러더라고요. 모세가 태어날 때는 그런 시대였어요. 생존권이 보장되지 않는 시대, 그런 시대에 모세가 태어났다. 그리고 그 모세의 어머니로 요게벳이 그 모세를 아이로 품에 안고 있었다라고 소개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대는 그러면 나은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본다면 많은 나라에서 낙태가 합법화되고 어머니가 이러저러한 이유로 우리 아이를 낳지 않겠다 결정만 하면 언제든지 병원에서 그 아이의 생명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모세가 태어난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아이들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비슷하다는 거죠. 그런 시대 속에 요게벳은 어떤 선택을 했는가, 아이의 인생을 향하여 어떤 선택을 했는가, 그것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선택을 할 때 그 요게벳은 무엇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는가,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부모로서 어머니로서 그녀가 내린 그 선택은 어린 모세의 운명을 가르는 아주 중요한 결정들이었어요. 심지어 그의 이름이 모세라는 이름을 갖게 된 이유도 그녀의 결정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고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는 것 같으나 책임 있게 우리에게 맡기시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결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야 된다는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 2절 후반부를 보면 요게벳이 모세를 다른 어머니들처럼 나일강에 던져버리는 결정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자기가 보호해야 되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 다른 자녀들과 자신의 목숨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족들의 목숨을 걸어야만 되는 결정이었어요. 대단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이가 그것을 그 어머니 요게벳이 결정을 했을까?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그랬어요. 그가 잘생긴 것을 보았다. 이 잘생긴 것, 그러면 못생겼으면 던졌다는 얘기입니까? <laughs> 잘생긴 것을 보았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주의 깊게 다시금 해석해야 될 구절이에요. 이 잘생겼다고 하는 이 표현은 토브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거는 처음으로 구약 성경 어디서 나오냐면은 하나님이 천지를 만물을 만드신 다음에 그 창조하신 것들을 보고 쓰신 단어가 토브라는 단어예요. 좋다. 여호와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을 때 그 좋았더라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보시고 좋았다고 했을 때는 단순히 외모, 외적인 것들만 보고는 좋았다라고 한 것이 아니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요게벳이 모세를 보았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어떤 외모가 예쁘거나 잘생겼다는 뜻 이상을 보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스데반은 이 장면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사도행전 7장 20절에 보면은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요게벳이 모세를 어떻게 봤느냐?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그 아이의 아름다움을 들여다보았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도 그 아이가 아름다움을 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게벳은 모세를 그저 인간적인 눈으로 모성 본능에 의해서 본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아이로 그 아이를 바라봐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눈과 영적인 감각으로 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드릴 아이로 바라보면서 이 아이는 내가 무조건 보호해야 되겠다 라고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소개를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낳았을 때 그의 부모가 아름다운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이 아이가 하나님의 나라의 특별한 아이로 바라봐주고 그 아이를 보호해 줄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이 아이를 보내실 때, 특별히 우리의 가정에 아이를 보내실 때는 어머니가 이 아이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바라봐 주기를 원하면서 그 아이를 맡겨셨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를 향하여 하나님이 가지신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어미로 서야 된다는 것이죠. 이 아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아이야. 이 아이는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드릴 아이야 라고 하면서 바라봐주는 그 눈을 가진 어미가 요게벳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국에서 새로운 경건 운동을 일으키면서 감리교회의 시작을 알렸던 존 웨슬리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받은 신앙교육의 뿌리는 어머니로부터 시작되었다. 자신의 신앙의 모든 기초가 어머니로부터 비롯되었다고 고백을 했어요. 그 어머니에 대한 무한한 존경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리는 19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굉장히 많이 낳았죠. 그런데 9명이 어린 시절 죽어버려요. 그래서 10명의 아이를 이제 장년이 될 때까지 양육을 하는데 그 10명의 아이들을 믿음으로 키우고자 애를 썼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본다면 10명의 아이들에게 손이 가야 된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하루의 일과가 힘들겠습니까? 챙겨줄 것도 많고 집안에 해야 될 일도 많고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로서 아이를 함부로 대하지 않기 위해서 화가 나고 뭔가 치밀어 오르는 이 감정을 주체할 수 없을 때는 앞치마를 두르고 있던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기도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고는 분을 삭히고 마음을 삭히고 아이에게 말을 건넸다고. 그런 어머니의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존 웨슬리가 감동을 받아요. 존경심을, 무한한 존경심을 가지고 어디서든지 내가 받은 신앙의 교육의 뿌리는 어머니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렇게 했으니까 존 웨슬리에게 신앙의 말들을 건네게 된 것이죠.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기도를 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어머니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쉽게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쉽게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내 말이 튀어나오기 이전에 그것을 스탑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브레이크를 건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죠. 요게벳은 모세의 인생에 찾아온 위기들, 갈림길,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그 순간에 이 믿음의 열쇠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믿음의 열쇠로 그의 걸어가는 걸음에 어떤 믿음의 중요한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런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두려움을 내려놓기 위해, 불안함을 내려놓기 위해 기도하며 몸부림치며 존 웨슬리 어머니처럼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그 아이를 숨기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미국의 기독교 여론조사 기관인 바나그룹의 연구에 따르면은 어린 시절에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고 성경을 배우고 예배에 참석한 경험을 가진 그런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 예배에 참석하고 경건 생활을 해가는 비율이 2배 이상 높았다고 조사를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의 신앙적인 관점은, 기초는 어디서 놓여지느냐? 사춘기 이전에 형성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장년이 된 다음에는 그 어린 시절에 놓았던 기초를 자꾸 이렇게 발전시키는 걸음을 걷는 것이지 새로운 뭔가 기초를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 아이가 그 어린 시절에 겪는 많은 시간들 속에서 어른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이 시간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저렇게 쓸 수도 있고 많은 옵션의 차원에서 바라보겠지만은 어린아이의 그 놓는 시기에 하루하루 한 해 한 해의 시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한다면은 그가 있어야 될 어떤 예배의 경험, 그가 있어야 될 신앙의 배움, 그가 해야 될 많은 그 기초적인 걸음을 걷도록 하기 위해서 아주 주의 깊게 그 시간을 쓰도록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아이의 인생의 걸음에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그 시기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이미 장성한 아이를 둔 부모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이제 아이들이 손녀, 손자들을 데리고 왔을 때 이왕이면 그 아이들을 끌어안고 그 아이를 향하여 내 어떤 신앙적인 덕담을 건네고 또 기도를 해주고 하는 그럼을 또 걸음을 걸으면서 그 아이의 유아 시절이 또 그런 어린 시절이 그런 기초가 놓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어머니 여러분, 요게벳과 같은 그런 믿음의 눈으로 그 안에 담겨있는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인생을 향한 사명의 문, 신앙의 문을 열어주는 결정을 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둘째로 2절 4절을 보면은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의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다 그랬어요. 자신의 힘으로, 자신들의 힘으로 남편과 함께 아이를 석 달 동안 보호를 하다가 이제 요게벳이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 갈대 상자에 역청을 칠하고 나무진을 칠해 모세를 나일 강가로 데리고 갑니다. 거기서 그 나일 강가 위에 갈대 상자가 물이 들어오지 않는 것을 확인한 후에 거기다가 모세를 뉘고 갈대 숲속에 이렇게 놓아놓고 멀찍이 그를 지켜보는 모습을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요게벳이 이제 자신의 힘으로 아이의 인생을 보호하려고 하던 그 순간에서 이제는 자신의 힘으로 그 아이를 보호할 수 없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의 섭리 아래 하나님의 손에 그 아이의 모든 운명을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아이를 이제 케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를 케어해 달라고 하는 위탁을 하는 장면을 지금 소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보호하는 것에 한계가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멀리 서서 하나님의 액션, 하나님의 케어하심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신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아이의 인생을 케어해 달라고 위탁을 한 것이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5절에 보니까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모세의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이렇게 입양하는 장면이 소개가 됩니다. 여러분, 남자아이를 모세를 죽이라고 명령을 내린 바로가 모세의 보호자가 되어버리는 이 기막힌 방법이, 하나님의 그의 인생을 케어하는 방법이 여기서 소개가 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이런 방법을 생각해 낼 수도 없고 성취해 낼 수도 없는 기막힌 방법이 여기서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이의 인생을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 속에 아이를 가두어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 속에서 그의 인생이 펼쳐지도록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아이의 인생을 맡기는, 위탁하는 이 요게벳과 같은 액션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험난한 세월의 파도 속에 아이를 내가 케어할 수 있겠는가? 안 돼요. 그렇죠? 이 요게벳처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걸음을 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9세기 영국에서 중국으로 건너와서 중국 선교에 헌신했던 50년간을 그 선교사로 뛰었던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지금 OMF 선교단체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중국 선교를 위해 뜻을 정하고 영국을 떠날 때 그의 배가 항구에서 이제 떠나게 되는 그 즈음에 배웅을 나왔던 어머니가 그 아이의 뒷모습을 보면서 부둣가에 선 채로 오열하고 눈물을 흘리며 서 있었던 그 어머니를 허드슨 테일러가 회상을 하면서 고백하기를, 어머니가 내 손을 놓는 순간 그녀는 마음으로 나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날 이후로 어머니는 기도 외에는 나를 붙잡을 수 없는 그런 어머니로 사셨습니다. 라고 소개를 해주세요. 마치 요게벳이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 하나님의 손에 위탁한 것처럼 허드슨 테일러의 어머니가 이 아이의 인생을, 이 자녀의 인생을 하나님께 손에 위탁하며 울며 눈물로써 그를 배웅했던 그 장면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아이의 인생을 위탁해야 될 때 요게벳이 만든 그 갈대 상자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진흙과 어떤 역청, 나무진으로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눈물의 기도로 완성되는, 하나님 앞에 위탁한다는 것은 눈물로 완성된 갈대상자에 그 아이의 인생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물로만 완성되는 상자, 그것이 갈대 상자입니다. 모세를 지켜보며 어떻게 될까? 저 아이의 운명이 어떻게 될까? 노심초사하며 눈물을 흘리며 지켜보지 않았겠어요, 요게벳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아이에게 하나님의 손에 위탁하는 눈물의 기도를 흘리며 상자를 짓는 그 어머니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눈물이 나는 흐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자녀들의 기억 속에, 허드슨 테일러의 기억 속에 이 어머니의 모습이 기억되었듯이 모세가 모세오경의 이 장면을 어머니로부터 들으면서 기록을 해서 남길 때에 이 어머니의 모습을 기억하며 이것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어머니가 어떤 심정으로 자신을 그 갈대상자에 놓았는지를 많이 기억하며 이 기록을 남겼을 것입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나를 기억할 때, 어미로서 나를 기억해 줄 때, 존 웨슬리처럼 앞치마를 뒤집어 쓰고 주저앉아 기도하며 있었던 그 어머니의 모습처럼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모습에 눈물을 흘려 그의 인생을 위해서 기도해 준 기도의 무릎을 기억시켜 줄 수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기억해 보시길. 그래서 우리 아이가 먼 훗날 나를 기억할 때 나는 어머니의 기도에 빚을 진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억을 남겨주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눈물로 짓는 갈대 상자를 지어 아이의 인생 가운데 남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6절을 보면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말씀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의 인생을 바로의 보호 아래 두기 위해서 사용하신 게 뭐냐? 모세가 우는 울음이었다고 소개를 했어요. 그 모세가 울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불쌍히 여겨 그를 자기의 아들로 이렇게 입양할 마음을 그 바로의 공주의 마음에 넣어주셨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 울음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지켜보며 흘렸던 어머니 요게벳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흘린 그 눈물이 그런 밑거름이 되도록 역사해 주셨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아이를 근심 걱정 없는, 눈물 없는 아이로 키우고자 합니다. 그렇죠? 고생 안 시키고 울음 한번 울지 않고 속상해하지 않고 온실 속에 예쁘게 자란 모습으로만 그렇게 세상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고 애지중지 키우는 모습이 우리들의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세의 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졌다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아이는 때로는 울 수 있지요. 속상한 일이 생길 수 있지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속상함으로 끝나지 않고 비참한 피눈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어머니가 그 아이를 보면서 흘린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눈물의 기도가 있을 때 그 아이가 흘린 눈물은 그냥 헛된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의 문을 활짝 열어 제끼는 그런 섭리하시는 놀라운 울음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밑거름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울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이의 눈물과 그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어미가 지켜보며 우는 눈물이 있어야 그 아이의 눈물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사용되어지는 눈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1983년도 46세의 나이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펄벅이라고 하는 여류 작가가 있죠. 이분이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으로 거기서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중국 선교사로 들어가는 부모를 따라 중국으로 가서 어린 시절을 거기서 대부분 보내게 됩니다. 동부지방의 장수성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지냈어요. 그 당시는 1980년도라고 하는 것은 참 아직도 공산국가로서 아주 어려운 많은 그런 지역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빈곤과 풍토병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자녀 중 몇 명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집안의 그 가정에 큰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펄벅 그녀 자신도 많은 질병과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런 고난 속에서도 어머니로서 자녀의 고난을 막아줄 수는 없었지만 그녀의 어머니가, 캐롤라인 스털링 벅이라고 하는 그녀의 어머니가 하나님은 반드시 이러한 곳에서도 일하시고 계시고 너희를 사랑하고 계시고 너희를 향한 계획이 있다, 이런 믿음의 시선을 가르치고 성경을 말씀을 쥐어주면서 그의 인생을 그렇게 어린 시절에 고난을 받아들이도록 해석하도록 어머니가 교육을 해 주었다고 그녀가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그녀가 고통과 아픔을 부정적인 시선으로 비관하며 인생을 바라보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어머니가 항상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가리키고 섭리하심의 관점에서 그런 고통과 고난을 바라보도록 해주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관점으로 훗날 데이지라고 하는 작품을 주인공의 자신의 경험을 녹아내서 그 주인공을 삶을 적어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깊은 울림을 주었기에 그녀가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은 어려움들을 마주하고 삶의 여러 위기들을 겪어내면서 요게벳처럼 그리고 펄벅의 어머니처럼 자신의 우리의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그 인생 가운데 한탄하고 저주하고 비관하고 분노하며 이런 것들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가르치며 어린아이들이 그 고통을 잘 해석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해 가도록 가르친다면 그 아이가 그 모든 것을 이제 그러한 믿음의 눈으로 끌어안고 구김살이 인생을 향한 어떤 분노와 좌절의 어떤 시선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것을 잘 해석해낸 아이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머니 날을 맞아서 나에게 이러한 어머니, 이러한 아버지, 이러한 부모들, 그러한 모습으로 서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해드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만개하는 그의 인생 가운데 만개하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아이들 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